저희는 쌍둥이입니다. 아.
아, 지금 영하 지금 십 도입니다. 십 도에 이거 먹방 할 건데요.
네, 바로 뭐냐? 야외에서 맛있는 시원한 냉면과
얼큰한 짬뽕 먹기!
자, 가위바위보 합시다.
진 사람이
진 사람이 시원한 거 먹어야지.
시원한 거 먹고 이긴 사람이 얼큰한 거 먹는 거야?
어. 얼큰한 거 밖에서. 자, 저요?
너 뭐, 뭐 좋아하세요?
네. 냉면 좋아하지만 짬뽕이요.
벌써부터 콧, 콧물이 나. 냉면 좋아해 짬뽕?
예.
저는 짬뽕 먹겠습니다.
짬. 안 내면 술래.
자, 바로 먹방 가겠습니다. Let's go! 가자!
자, 이제 냉면 대 짬뽕. 난 냉면이 맛있어.
맛있어?
먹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우후. 우후. 와우. 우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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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야, 냉면 얼었어. 오. 야.
어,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.
안 비벼져. 아, 국 먼저. 아우, 아우 시원해.
어, 그래?
아우 시원하다. 아, 이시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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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그거?
짬뽕 먹을래?
짬뽕 아니야, 뭐.
음.
뭐야?
봐.
그럼 보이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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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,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면, 면이 안 끊겨. <laughs> 면이 얼어서 안 끊겨.
야, 입김 난다. 뜨겁나봐, 면, 냉면이. 입김 나. 와. 면이 얼어서 안 끊겨. 야, 맛있게 먹어.
맛있다.
맛있어?
응.
아, 표정이, 야, 웃어야지, 웃어야지. 웃어야지. 아, 맛있다. 우. 우.
못 수도 있다.
음, 너무 맛있다. 음.
아우, 맛있다. 얼음이 녹아야 되지 않아 원래?
어, 얼음이 아직. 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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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아, 야, 짬뽕 먹고 있는 나도 지금 콧물이 나는데. 와, 와, 대박.
아, 역시 냉면입니다. 이열치열.
우. 자, 이제 국물 마시기.
자, 이제 국물 마시기.
짠. 국물 마시기. 왜 그래?
자, 아이씨. 와. 아,
아, 더워. 아, 더워. 아. 음.
뭐냐?
아, 나 냉면 맛있어.
야, 잠깐만. 야, 너 코피나.
엄마 진짜 고기 나네.
야, 진짜 코피나. <laughs> 야, 코피나. 다 맥주 있어. 오른쪽. 야, 씨, 어떻게 시원한 거 먹는데 코피가 나냐? 바꿔줘?
아니, 됐어. 다 먹었어. 야, 다 먹었어. 없어, 없어, 없어. 이제 이거, 이게 이거 마지막이야. 아, 아.
행복해서 무게 박치는 거야? 너무 행복해, 행복해.
야, 입김이 별로 안 나, 지금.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 드디어. 마지막으로 계란. 국물 안 먹어! 역시 겨울에는 냉면! 아니, 겨울에는.
겨울에는요?
혀가 얼었어. 역시 겨울에는 냉면!
짬뽕이죠?
냉면!
짬뽕!
그만. 아우, 그거 끝! 아우, 추워!